신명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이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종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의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시작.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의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영광과 은혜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가는 그 역사의 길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의 말씀을 주실 때 백성들의 그 받았을 때 반응을 오늘 본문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진행되지요. 어, 계명의 말씀을 다 받고 그 다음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뭐 가운데서요? 불 가운데서, 또 뭐 가운데서? 구름 가운데서, 또 뭐 가운데서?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귀에 쩡쩡 울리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불 가운데서, 구름 가운데서, 흑암 가운데서 이 세 가지는 모두 다 하나님의 강한 임재를 상징합니다. 강한 임재를 말합니다. 강력히 하나님이 임하셨을 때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그런 역사들이 눈에 보이게 나타나는 겁니다. 눈에 보이게 그렇게 일어나면 엄청 장엄하겠지요. 근데 장엄할 뿐 아니라 그것이 백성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납니까? 어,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함 가운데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뭐했답니까? 듣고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서 한 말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우리 음성을 우리가 들었다 그랬어요. 축복이죠. 놀라운 체험. 이런 놀라운 큰, 큰 불을 체험한 거 엄청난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실 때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입니까? 이 큰 불이 뭐 한다 합니까? 우리를 삼킬 것이다. 그런 말했어요. 어, 불이 지금 이 백성을 삼켰습니까? 이들이 겁을 내고 있는 겁니까? 겁을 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현현 나타나셔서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정통으로 들어봤습니까? 영험을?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정통으로 몇 번을 들어봤습니다. 근데 예언으로 주어지는 거하고 다르더라고요. 예언으로 주어지는 것은 성령이 내 가슴 안에 이렇게 울려주시더라고요. 요거는 그냥 임재와 함께 이렇게 들려져요. 또는 방언을 하다가 툭 이렇게 우리말이 튀어나와요. 그게 영이 맑아진 상태에서 하게 되면 방언하는 것과 우리말로 하는 기도를 섞어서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스스로 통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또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그렇게 그 이렇게 직통으로 듣는 것하고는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직통으로 들리는 음성은 그 강한 임재와 함께 와요. 뭐와 함께 온다고요? 강한 임재와 함께 옵니다. 아주 강력한 임재와 함께 옵니다.
그래서 특별히 귀에 속닥속닥하게 들리는 음성은 따라서 백 퍼센트 마귀가 말하는 겁니다. 백 퍼센트 마귀가 말해요. 성령은 우리 안에 계셔요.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세요. 확 깨닫게, 우리의 생각에 어떤 생각이 탁 한 단어 이런 것들이 떠오르게 하시고 그렇습니다. 사단이 말하는 것은 처음엔 밖에서 말해요. 밖에서 말하다가 그걸 솔깃해가 듣기 시작하면 그놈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안에서 말합니다. 영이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근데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음성을 들었다, 봤다, 좋습니다. 들었다, 봤다 할 때 반드시 이 순서로 해석해야 돼요. 따라서 지시, 지혜, 예언 요렇게 해석하지 않으면 미혹되어집니다. 미혹되어지면 복을 주리라 주리라 예, 천번 만번 해도 안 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예, <laughs> 절대 안 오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지식으로 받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지식으로 받으면 우리가 내가 고칠 게 뭔가 따라합시다. 내가 고칠 게 뭔가, 내가 순종할 게 뭔가, 그거 찾는 게 지식의 차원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환상을 봐도 마찬가지, 꿈을 꿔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 화장실에 변기에 막 대변이 막 여기저기 너부러져 있고 그냥 막 변기 막 다 깨져 있고 이런 꿈 꿨습니다. 환상을 이런 환상 봤습니다. 뭐 하라는 겁니까? 화장실 고치라는 겁니까? 너희 가정의 영적 상태가 지금 이 지경이라는 겁니까? 너희 가정의 영적 상태가 이 지경이라는 겁니다. 그게 내, 난 좀 꽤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런 똥 꾸는 꿈, 똥꿈을 꾸고 나면 참, 아, 난 이밖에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근데 따라서 하나님은 드러내시면서 고치십니다. 드러내시면서 고치시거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드러내시면서 고치시거든. 그래서 드러남의 단계를 지나가는 거예요. 드러남의 단계를 지나갈 때 내가 주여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내가 지금 억만금 돈을 달락하기 전에 우리 가정을 영적으로 새롭게 해야 될 때이군요. 이렇게 반응하면, 반응하면 영혼을 정결케 하신 역사로 우리가 순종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돈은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돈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영혼이 정결해지면 따라합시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 머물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겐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결코 정죄함이 없고, 그분이 십자가 안에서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를 공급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고 방패 지키시는 방패자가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셔서 도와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똥꿈 꾸는 거는 축복입니다. <laughs> 할렐루야. 때로는 벌거벗은 몸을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그거 네가 지금 영적으로 벌거벗은 자와 같다. 그냥 받아들이고 인정하세요. 할렐루야. 저도 많이 꾼다고요. 영적으로 나태해지면 확 여지 없어요. 그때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하루 날 잡아서 자신을 정결케 하는 그런 시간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잘 나가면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 머물고, 어디에 머물고? 그리스도 안에 머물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뭐가 없고 정죄함이 없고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복이 되게 하시는 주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따라 지식, 지혜, 이게 잘 적용하는 게 지혜예요. 요 지식과 지혜의 단계에서 대부분의 기도는 응답이 되어져요. 근데 어떤 것들은 예언적으로 줘야 될 때가 있어요. 아들아, 지금은 좀 견뎌야 된다. 지금 네가 그거 구하는데 그거 네게 응답해 줄 수는 없다. 시간이 지나서 어느 시간 지날 때 내가 이거 주리라. 또는 네가 회개도 했고 그렇지만은 이거 순종해야 되는 거 있는데 그 순종해 나갈 때 내가 네게 허락해 주리라. 이럴 때는 예언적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예언은 세 번째로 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지식과 지혜와 예언. 요 순서로 해석하지 않으면 마귀는 내가 원하는 걸 딱 말하거든. 그래서 미혹이 되는 거예요. 사기꾼 말을 남들이 들으면 다 거짓말인지 뻔히 알지만은 당사자만 속는 이유가 왜 그렇습니까? 그 당사자가 원하는 대답을 사탕발림을 싹 해가서 올리거든. 그렇게 기가 솔깃해가지고 어어어 하면서 끌려가가지고는 막 돈이 막 돈만 있습니까? 집도 있고 가정도 깨지기도 하고 별일이 다 일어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직언을 듣는 것, 직언을 듣는 건요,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들려요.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들립니다. 그때는요, 저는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이 말씀 그냥 성경 말씀이 확 들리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다 새로워져 있더라고요. 어떤 때는 내가 하나님 앞에 종답게 살아가지 못한 거 회개합니다. 이제부터 종으로 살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쭉 하는데 갑자기 음성이 확 들려요. 너 종 아니다. 너 아들이다. 이러는 거예요. 와, 그런데요. 그 음성이 들리는데 그냥 엄청난 감격과 함께 확 그 음성이 밀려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강력한 임재와 함께 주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근데 지금 주의 백성들이 음성을 들었는데 어, 모세를 통해서 주신 음성이 아니고 강력한 불과 구름과 흑암 중에서 말씀하시는 강력한 임재와 함께 나타난 현상도 강력하게 보이고 장엄하게 보이고 들리는 음성도 엄청난 파워로 들려집니다. 그거 듣고서 그 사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죽을 까닭이 무엇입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겁니다. 겁이 났다 이거죠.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뭐 할 것이다? 이 두려움이 온다고요. 그분은 음성을 들을 때 거룩한 음성이에요. 무슨 음성이요? 거룩한 분의 음성이에요. 그 음성 들을 때 그 강력한 임재 앞에 죄인은요, 죽을까 겁이 나는 게 정상이에요. 죽을까 염려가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 분 안 죽어요. 근데 뭐 하나님 그까이 이래저래 하면서 쾅 들리면요, 죽어요. 하나님의 현녀는 그냥 옆집 아저씨 만나는 게 아니거든. 자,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가까이 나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뭐하소서? 전하소서. 우리가 뭐하겠다? 듣고 행하겠나이다.
어, 이럴 때 보세요. 자, 하나님의 음성을 모세가 듣고 들은 음성을 주의 백성들에게 뭐하고 전달해주고, 전달해줄 때 그런 불 가운데 나오는 음성으로 들릴까요? 잔잔한 성령의 임재와 함께 들려질까요? 잔잔한 성령의 임재와 함께. <clears throat> 그러면 그 잔잔한 성령의 임재가 전혀 없이 들려지면 안 지켜야 됩니까? 목회자가 말씀을 전할 때 기도를 깊이 하고 말씀을 전할 때는 잔잔한 임재와 함께 전달되든지, 강력한 불같은 말씀으로 확 선포될 때 불이 확 돌면서 막 바닥을 뒹굴기도 하고 막 토하기도 하고 막 통에 자복하기도 하고 별일이 역사가 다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꼭 그래 들려야만 지켜야 됩니까? 그래 안 들려도 이 십계명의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말하는 말들을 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마다 옳도다 그럽니다. 참 옳은 말을 했구나. 그리고 그들에게 그 불 가운데 들려지는 음성이 아니더라도 주의 종 모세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더라도 또는 그런 임재가 전혀 없이 내가 성경책 듣다가 맨 뒷장 열었더니 십계명이 있더라 해서 이래 봤더라도 이 말씀을 지키면 지키면 그들과 그의 자손이 영원히 뭘 받게 됩니까? 복받게 됩니다. 근데 강력한 체험을 하면서도 이 말씀을, 이 말씀을 안 지키면 엄청난 체험을 했는데 신통방통 깡통한 <laughs> 그런 분이다 하고 하는데 이 말씀을 안 지키면 망하는 거예요.
민수기에 보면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올라갔다가 하나님의 영이 강력히 임합니다. 강력히 임해서 이게 예언을 하는데 이스라엘의 역사를 예언하고 미래를 예언하고 심지어 예수님이 오실 걸 예언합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강력한 임재와 함께 들려진 주의 음성에 하나도 순종하지 않습니다. 칼에 맞아, 죄송합니다. 속되게 맞아 뒤졌습니다. 칼에 맞아 죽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려졌든지 그런 성령의 임재도 느껴지지 않는데, 야, 이 말씀 보니까 야, 난 내가 죄가 많이 짓네. 회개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이 말씀 지키며 살아야 되겠다. 그래 마음 먹으면, 그리고 그 말씀을 지켜가면 오늘 이십구 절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같이 읽어 시작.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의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강력한 체험입니까? 진리의 내용입니까? 빙고. 강력한 체험은 진리를 확정해 주는 거야 합니다. 야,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러면 이 말씀이 진짜네. 이 말씀 지켜야지. 이래야 돼요. 은사주의로 가면 은사는 추구하는데 말씀 안 지킵니다. 그리고 그런 은사주의자들에게 성도들이 현혹이 되면 복 받으려고 여기저기 싸돌아다니긴 하는데 말씀 안 지킵니다. 그리고 이 말씀 안 지키면서 돈이나 떨어지기 바랍니다. 절대 안 옵니다. 복 받기 원하십니까? 마지막 말씀. 이 말씀을 지켜서 너희와 너희 자손이 대대로 복받기를 원하노라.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들이 대대로 복받기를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체험보다 계명입니다. 체험보다 계명입니다. 어떤 놀라운 체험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 안에 끌어올려져서 천당까지 갔다 와도 체험보다 계명입니다. 할렐루야. 그 체험 마치 이런 것과 비슷합니다. 제주도에 여행을 갔습니다. 아, 너무 멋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신나게 하고 사진 착착착착 찍어왔습니다. 집에 와가지고 가끔씩 사진을 보면 옛날에 그 감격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그런 체험, 그 체험이 나중에 사진 한 장밖에 안 남게 된다. 성령 체험 저도 많이 해봤습니다. 하지만 그 체험은 나중에는요, 잔잔한 임재로 우리 안에 머뭅니다. 그리고는 <clears throat> 그렇게 체험한 것은 내게 간증거리 하나같이 사진 한 장처럼 남아있는 겁니다. 오늘은 우리가 뭐 하며 살아야 된다? 따라서 말씀 붙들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은 말씀 붙들고 사는 겁니다. 그럴 때 말씀 붙들고 사는 자에게 그 임재가 함께 하면서, 함께 하면서 그의 삶을, 그의 자녀들의 삶을 대대로 복받는 삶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신약에 이르면서 <clears throat> 이 계명을 어기고 부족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 피 묻은 십자가에서 정결케 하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강력한 체험을 추구하는 것 좀 그만두시고 계명 앞에 나를 보고 십자가 앞에 회개하고 십자가 앞에서 용서하고 십자가 앞에 풀어야 돼요. 그럴 때 성령이 반드시 오십니다. 하지만 옛날에 체험했던 그런 체험하고 다르게 오실 수 있습니다. 잔잔한 임재로 올 수 있습니다. 그래 오셨든 저래 오셨든지 간에 그 임재를 의지해서 이 말씀 붙들고 가는 겁니다. 그럴 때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지킨단 말은 잘 심는단 말이거든요. 인생을 잘 심는단 말이거든요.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대대로 복받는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체험에도 망하는 인생이 많습니다.
예. 천당까지 입신에 갔다 왔는데 넘어진 사람도 봤습니다. 뭐 입신에는 거 내가 안 봤으니까 자기가 갔다 왔다 하니까 그런 거 알죠. 하지만 그렇지만 넘어진 사람도 봤습니다. 여러분, 그런 놀라운 체험보다 말씀입니다. 이 말씀 지켜가는데 그 체험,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그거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요, 그런 놀라운 체험을 통해서도 살아계시고 느끼게 해주시고요. 우리가 잠자다가 무시로 꾸는 꿈에서도 하나님 살아계신 느끼게 해주시고요. 일어난 사건, 내가 죄짓고 막 살았더니 하나님의 징계가 오는 속에서 아이쿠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살아계신 걸 알았으면요, 그 다음은 이 말씀 붙들어야 됩니다. 이 말씀 붙들어야 됩니다. 이 말씀 붙들어야 됩니다. 동의합니까? 다시 말합니다. 이 말씀 붙들어야 됩니다. 어떤 유명한 목사님의 말도 아니고 아주 단순하고 그냥 깔끔하게 써놨는 맨성경의 말씀. 복음이 우리를 자유케 하고 하나님은 거룩한 삶을 원하시고 복음이 거룩하지 못한 우리를 자유케 하고 정결케 하고 그 다음 복음으로 자유함을 얻었으면 다시 거룩한 삶을 추구해 살아가고 그럴 때 병도 납니다. 돈도 옵니다. 만남의 축복도 주어집니다. 죄송하지만 기도 안 해도 옵니다. 연락에 기도하고서 죄 다 짓고 사는 사람들한테는 절대 안 오는 복입니다. 여러분, 그 복이 저와 여러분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섭니다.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주 앞에 다 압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안에 정결케 하셔서 예수 안에서 온전한 승리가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